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어, 목요일 새벽 예배로 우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구십삼 장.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의 앞을 가리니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네. 그 은혜를 간구하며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신 은혜 주 예수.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네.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찬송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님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네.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주 예수. 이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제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제십오 차 대환란 준비 사경회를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는 놀라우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면서 특별히 폐예배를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모이는 습관을 갖자고 말씀해 주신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서로 돌아보게 하시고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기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다음 주는 제십오 차 요한계시록 이십사 차 요한계시록 사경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깨어서 오늘도 아버지 전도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 열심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깨어서 말씀을 아버지 잘 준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는 주님, 영적인 상태를 아시는 주님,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우리 하나님을 닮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시며 주와 복음을 위해서 죽도록 충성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게으름, 나태, 안일 용서해 주시고 철저히 회개하지 못한 것, 아버지 하나님 육적인 것 극복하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 영적인 성장을 아버지 하나님 빠르게 이루지 못하고 살고 있는 것을 회개하옵나니 이 자, 아침에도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 가운데 영의 말씀을 함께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영의 길을 열어주옵시기만을 간절히 원합니다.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밝은 빛을 비추시사 우리의 생각의 어두움, 마음의 어두움, 행실의 어두움을 밝혀주시옵소서. 어린 양의 피로 정결케 해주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 우리 합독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 주님이, 주님께서 특별하게 사랑하시는 우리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본문의 말씀 중심으로 모형적 진리 스물세 번째 어, 시간인데, 어, 우리는 계속해서 그 우리 성도님들 세 번째 연단 과정과 축복 과정에 대해서 지금까지는 이제 연단 과정이었다고 이제 보게 되면은요, 오늘부터는 어, 이제 축복 어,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구분하기는 좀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애매한 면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우리 이제 영적 성장 도표에 보게 되면 이제 색깔로 어, 이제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빨간색이죠. 빨간색. 축복 과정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떤 분은 어, 뭐 이런 거 이렇게 아유, 어렵고 <laughs> 증거하는 분도 어렵고, 어, 뭐 이거 뭐 알아서 뭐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세 번째 연단 과정 축복 과정이 가장 그 성경에서 핵심적인 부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심도 있게 다뤄져야 되고 많이 다뤄져야 되고, 예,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음, 왜 이렇게 이게 어렵게 느껴지고 그러냐고요. 쉽게 느껴지고, 어, 예, 많이 다뤄져야 될 부분인데 그러지 못한 부분이 어, 있고, 우리는 여하튼지 간에 이 부분은 많이 다뤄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어, 우리는 사실은 예, 죄 때문에 고민하면서 어, 성장하고 어, 있습니까? 근데 죄 때문에 고민을 이렇게 어, 어, 해야 되고, 또 죄에서 해방된 믿음을 가지고 영적으로 성장하면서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질문을 드려봅니다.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어, 바울의 경험인데요. 어, 오늘은 사실은 이 경계에, 이 경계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모형적 진리 보게 되면 우리 화면 띄워지고 있나요? 할례산 음, 통과입니다. 할례산 통과. 이제 미디안 연합군과의 싸움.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가데스 므리바 생수를 마시고 제사장 아론이 별세했죠. 식물의 박함, 불뱀의 물림, 아모리왕 시혼, 바산왕 옥의 군대들과 싸우고 발락, 발람, 음녀들의 유혹, 염병, 음녀심판, 어, 계수, 여호수, 안수, 그리고 미디안 연합군과의 어, 싸움이 있었고, 오늘 이제 요단강 할례산, 네. 할례산 어, 통과, 그리고 그 이후에 할례산 통과 이후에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가나안 땅 어, 정복에 대한 어, 모형적 진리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할례산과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모형적 진리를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용도를 따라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 입구, 즉 길갈의 할례산에서 할례를 받은 후 가나안 칠족을 멸망시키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정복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사명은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할례를 주는 거예요. 그리고 가나안 땅을 어, 정복해서 사실은 가나안 땅을 이제 분배하는 것이 여호수아의 사명인데, 오늘은 이제 여호수아 사명이 두 가지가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 어, 할례를 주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는데, 그 영적 성장 과정을 보게 되면, 예, 길갈의 할례산에서 할례를 받고 있다 이거거든요. 예, 할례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 이스라엘 백성 중에 남자들의 양피를 베어내는 것을 할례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영적 할례에 대한 모형이라는 거예요. 영적 할례에 대한 모형인데, 그럼 영적 할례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호수아 오 장 팔 절 구 절에서 보면 그, 예, 애굽의 수치가 굴러 떨어져 갔다고 그러거든요. 애굽의 수치, 죄성이 제거되는, 예, 그래서 의인이 되는 체험을 뭐라고 합니까? 어, 영적 할례다. 혹은 또 성결 은총이다. 예, 성결케 된 거죠. 예, 의인이 되는 체험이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그, 어, 세 번째 연단 이후에 그 할례산 통과하는 이 모형적 진리가 우리 성도님들 어, 세 번째 연단 이후에, 예, 이후에, 예, 이렇게 죄성이 제거되어지는, 예, 아, 정말 이거, 이것 때문에, 어, 얼마나 고민했습니까? 어, 이 죄성 때문에 마음에, 예, 악심이 나타나고 또 몸에 행, 예, 그 죄된 행실이 나타나고 그런 거 아니었습니까? 예, 그래서 사도 바울도 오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어, 이런 몸부림이 있었죠, 이 죄성들. 그런데 이제 어떻습니까? 아, 이 어, 죄의 공장, 죄덩어리, 원죄 죄성이 이제 굴러 떨어져 나가니 어, 이 단계에 들어오게 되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얼마나 은혜가 되겠습니까? 사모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할례 후에 이제 그 가나안 칠족, 가나안 칠족을 어, 어, 정복하고 멸망을 시키는데, 이 가나안 칠족은 예, 이 지옥 백성을 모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일곱 가지 죄성에 따라 이렇게 살아가는, 예, 그래서 일곱 지파로 구분된 지옥 백성을 모형적으로 보여주는데, 이 가나안 칠족이 멸망됐다는 것, 아, 이거는 어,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 칠종 죄성이 제거된 것 같은 이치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그 구원이 완성된 거죠. 천국 백성이 된 거죠. 예. 그러니까 이 할례 받은 백성, 이스라엘 백성, 이 천국 백성에 대한 모형입니다. 그 전까지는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들이었죠. 아직 천국 성도가 아닙니다. 근데 이 과정에 도달한 분들이 드디어 구원이 시작돼가지고 구원이 완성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은, 구원은 완성된 구원이 아닙니다. 완성되기 위해서 지금 이제 구원의 여정 가운데 있는 것이고, 어, 그리고 드디어 어, 구원이 완성되는 이 단계, 단계에 도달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아, 다시 한번 이 목표를 어, 가지고 지금 완성에 어느 쯤에 와 있습니까? 얼만큼 더 가야 됩니까? 네. 얼만큼 더 고민해야 되고 얼만큼 더 정결해야 됩니까? 어. 어. 이제, 이제 그런 가운데 묻는 질문은 지금 얼마나 몸부림치고 있습니까? 선을 행하고자 얼마나 어, 갈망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왜 갈망이 없어요? 왜 몸부림이 없습니까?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 어디까지 왔는지 영적 성장에 대해서 모르니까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 새벽에 다시 한번 어, 새롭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 예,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고 가나안 칠족을 제거하기 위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 예, 이것은 성령님께서 성도들의 영 안에 있는 죄성을 제거하면서 어, 내주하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죄성을 제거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 이제 마음에 두신 성령님 우리의 어디에 들어가신다고요? 영 속에 내주합일 되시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거는 바로 이거였죠.
영의 내주합이 되고 싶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인간과 하나가 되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어, 창조했다는 겁니다. 천사와 하나님 하나가 됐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런 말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까? 기록이 안 돼 있잖아요. 들어보지 못했잖아요. 예. 그래서 천사와 다른 인간을 만드셨어요. 뭐 다른 점이 많겠지만 가장 중요하게 다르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우리 인간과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가 되신다는 겁니다. 이게 놀라운 사실이죠. 놀라운 축복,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이렇게 예, 교회시대에 이런 과정에 도달하신 분들은 그 영, 영 중에서도 영의 성소와 지성소 구분이 되는데 영의 지성소에 합이 되어지는 것이죠. 어, 아주 우리 영 가운데서 거룩한 장소에 그 성령이 들어오신 겁니다. 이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죠. 어, 그러면 우리가 예, 이 할례산을 통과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 대한 천로역정을 보게 되면 생명의 전신갑주를 입은 기독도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 어, 통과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기독도는 겸손의 골짜기, 예, 그 미궁에서 전신갑주를 입고 어, 겸손의 골짜기에서 아, 아볼론과 싸워가지고 아볼론을 무찔렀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겸손의 골짜기를 지나서 어, 이제 오게 된 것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다 이거죠. 근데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어, 가나안 칠족이 살고 있던 가나안 땅을 상징하는 장소예요. 예. 그러니까 이 음침한 골짜기는 지나와야 되는 겁니다. 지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전신갑주를 입은 기독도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 통과하는 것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칠족을 멸망시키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과 같은 이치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아, 우리 영 속에 뿌리박힌 죄성이 어, 제거되는 지금 과정이 천로역정에서 이렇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 어, 통과하는 것이고, 드디어 이제 그 어, 생명이 내주 합일되는 어, 그런 이제 과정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출애굽경을 우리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본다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어, 전 과정, 이전, 이전 과정, 그 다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어, 이후의 과정으로 나눠볼 수 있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그 전 과정은 계속적으로 제자로서 훈련받는 과정입니다. 아직 제자가 되지 못한 거죠. 제자가 되기 위해서 훈련받는 과정이고, 그 사망의 골짜기, 음침한 골짜기의 그 이후의 과정은 이제 제자가 됐습니다. 제자 훈련을 마친 일꾼으로서 계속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후의 과정이다 이거죠. 그래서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그러면 열두, 열두 사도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과정은 어, 어디에 해당되는가? 그거는 어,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날부터 성령 강림하신 날까지 그 십 일, 십 일 있죠, 십 일. 그 십 일, 그래서, 어, 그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전혀 기도에 힘쓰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 그러니까 얼마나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했, 역사했겠습니까? 늘, 어, 예수님과 함께 기도했던 그들이 이제는, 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해버렸습니다. 예. 이제 그들끼리만 이제 모여서, 어, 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보니까 어둡습니다. 막 귀신떼들이 몰려다닙니다. 어, 아주 지옥 같습니다. 지옥 같은 곳이에요. 골짜기를 지나가니까. 어, 막 수, 수렁도 있고. 어. 근데 그 무시무시한 곳을 이렇게 기독교가 지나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듯이 열두 사도들도 어때요? 예, 예루살렘에 살기가 등등하잖아요. 그러나 어, 그 살기 등등한 그곳에서 어, 기도하면서 그 과정을 통과하는 거죠. 예수님은요, 예, 사십 일 동안 금식 기도하는 기간이 있었죠. 이 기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어, 그래도 우리에게는 어떤 체험으로 다가올지 기대가 되는 거죠. 어, 교육시대에 어, 우리가 이걸 경험을 해보자고요. 아멘. 예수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시기 전에 이걸 경험을 해보자고요. 이 새벽이 그런 어떤 어, 목표에 불타오르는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이 할례산 통과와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인류 역사 발달 과정을 어, 보는데, 특별히 할례산 통과에 대한 인류 역사 발달 과정은 그 천년왕국 입구에서 대환란을 통과하고 살아남은 성도님들이 영적 할례를 받게 어, 된다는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이제 대환란 통과하고 정결케 됐잖아요. 정결케 됐으면 이제 뭐합니까? 정결케 됐기 때문에 할례 받는 거거든요. 죄성이 실업자가 돼버렸어요. 죄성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죄성을 제거하는 영적 할례를 이렇게 받게 되는 것이죠. 음. 예. 그래서 우리 다니엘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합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매일 드리는 제사를 피하며 멸망케 할 미운 물건을 세울 때부터 천이백구십 일을 지낼 것이요 기다려서 천삼백삼십오 일까지 이르는 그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다니엘이 예, 그 예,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해당되는 천년왕국 개국하기 전에 사십오 일 기간, 기간에, 기간에 대해서 이렇게 예언했는데, 어, 그 기간에 맨 처음 하는 것이, 맨 처음 하는 것이 뭐예요? 예, 그 대환란 통과 성도님들이 영적 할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어, 이스라엘 백성들 세 번째 연단 이후에, 이후에 맨 처음에 한 게 뭐예요? 할례산에서 할례를 받잖아요. 예? 그, 그게 모형이라고요. 그러듯이 이렇게 영적 할례를 맨 먼저 받는다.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 정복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그래서 이제 아직 그 살아남은, 예, 살아남은 이제 불신자와 악령들을, 불신자를 죽이 악령들을 지옥에 가둬야 되겠죠. 그래서 어 이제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한 인류역사 발달 과정을 보게 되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철장 권세를 받은 십사만 사천 명과 순교자들과 살아남은 성도들을 거느리시고 사십오 일 동안 살아남은 불신자들을 멸망시키면서 온 세상을 정복한다는 것을 상징한다 이거죠. 네. 순서가 할례가 먼저입니다. 그리고 또 어때요? 이제 예, 불신자와 예, 그리고 불신자가 이제 어, 다 멸망했습니다. 그러면 그 지옥에서 올라온 악, 악령들 있죠. 다섯째 나팔이 부어졌을 때 예, 무저갱 열리면 악령 다 올라왔는데 다 이제 어, 지옥에 가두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천년왕국에서 천년왕국에서 살 수 있도록 자연환경을 복구를 하게 되면 어, 천년왕국이 드디어 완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이 인류 역사 발달 과정에 대해서 어, 오늘 할례산 통과와 가나안 땅 정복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우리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할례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천국 백성들에 대한 모형이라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 가나안 땅을 정복했듯이 죄성이 제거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에 드신 성령님이 우리 어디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영 속에 내주 합일 되시는 거죠.
이런 축복이 있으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마음에 두신 성령님이 계속 영의 문을 두드리시다가 드디어 이 요단강 할례산 통과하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 영속에 내주 합일이 되어지고 그때부터 성령의 풍성한 열매가 맺혀질 줄 믿습니다. 이제 이, 이때는 공통적으로 중요한 거는 이때부터 공통적으로 누구든지 이 과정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과정은 누구든지 통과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생명수가 폭주하는 거예요. 이마에 유입이 된 생명수가 온 몸으로 폭주하는 체험이 드디어 어, 누구든지 나타나게 되는 에, 과정이 바로 이 어, 할례산을 통과하고 가나안 땅을 가나안 땅 정복했을 때 이제 그러한 체험이 실제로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런 과정을 통과했는가 안 했는가는 이마에 생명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를 보게 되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유입이 되고 있으면 아, 영적 성장 과정이 아, 이 과정을 지났구나 이렇게 알고 어, 이제 제자가 됐구나. 어, 이제 이런 체험이 없다면 아직은 어떻습니까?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기 위해서 더욱더 영적으로 어, 성장하는 오늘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오늘 할례산 통과와 가나안 땅 정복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영적 성장 과정과 천로 역정과 인류 역사 발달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은 우리 영속에 뿌리 박히고 뿌리 박힌 죄성을 제거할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제거해달라고 기도한다 해서 바로 제거해 주시는 것이 아니고 어, 이와 같이 어, 죄 때문에 고민하면서 우리 마음과 행실이 정결하게 되어졌을 때, 세 번째 연단 과정을 통과하게 되었을 때 예, 할례산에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성이 제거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우리 생명이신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영속에 내주 합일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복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시대에 이런 체험을 통해서 교회시대 이긴 자들이 되어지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오늘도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한 분 한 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이 신앙생활 목표를 이제 확신하면서 힘있게 달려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기만 원하옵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예. 또 오늘 열심을 품고 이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제 주의 기도로 어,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우리.